저거 풍선 찍어줘.
시간이 지난 날.
박수경 취했어? 취했어. 한 1분짜리 마시기예요?
넘으면 추가요 뭐 댕기고 이거를 위로 수동으로 걸쳐 놓으세요.
우와.
네.
아.
됐죠?
저희도 알려주세요.
아, 네.
언니야, 언니가 달린다. 그래 이거. 와. 나 홀로 나오고 싶어 여기? 아, 이것은 후전인가? 우와. 쳤어.
저긴 안 하는 것 같아.
하지만 좀 꾸준히 마음이 좀 이렇게 뭐랄까 올라와.
아. 이게 난 7,000원. 와! 파리 뚜나 파리 뚜나 파리 뚜나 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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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나.
끝까지 그 산을 넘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.
많이 찍어주고.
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거는 진짜 조금 찍어드리기가
와, 대박이다.
아니 뭐.
그게 땡겨 땡겨 좀 더 땡겨 봐봐 기똥차지.
퍼포먼스 이름이 여름 부셔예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부실 수.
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죠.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싶어서.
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또 헤이즈님도. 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전하게 집으로. 네, 청춘 페스티벌 진행을 맡은 조홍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